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미용실 인테리어입니다. 미용실 인테리어 중에 소형 미용실 인테리어 현장입니다. 소형 미용실은 대부분 10평 정도가 문의가 가장 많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평수는 8.9평입니다. 이번 현장에 쓰이는 주요 마감재와 공간 형태를 어떻게 분할하고 디자이너 동선과 고객 동선이 엉키지 않게 하기 위해 공간 배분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 상세 설명드리고, 준공 영상에서는 이번 현장 공사 비용을 공개하여 앞으로 소형 미용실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들과 미용실 인테리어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소형 미용실 공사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형 미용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공간 형태는 직사각형 구조가 많이 선호됩니다. 그 이유는 출입구 안쪽에서부터 샴푸실, 직원실, 약품실, 경대, 대기공간, 출입구 앞쪽에 카운터, 이렇게 레이아웃이 일반적인 소형 미용실 인테리어 평면 계획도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번 현장은 정사각형 구조로 이루어진 공간입니다. 공간 치수는 5.7m에 5.1m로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형태이므로 평면 계획이 쉽지 않은 곳입니다. 저희는 클라이언트의 불필요한 공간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는 반면에 저희 아이디어와 함께 8.9평 미용실의 새로운 구조 형태로 계획을 잡고 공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크게 공간을 설명드리자면 배수 시설 부분에는 샴푸 공간, 상부 수건 수납장, 그리고 하부 수건 수건함, 약품실 수납 공간, 약품을 세척할 수 있는 싱크볼, 그리고 노트 보관함, 고객 낙하, 대기 공간, 중화 코너, 그리고 메인 경대 4개, 이렇게 구성을 하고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형 미용실과 소형 미용실의 차이점은 각각의 필수 공간은 똑같이 들어가고 다만 차이는 공간 크기 차이입니다. 소형 미용실은 특히 작업 동선이 엉키지 않게 평면 구성을 잘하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현장의 공정은 외부 보양, 외부 전면 간판, 돌출, 설비공사, 목공사, 전기공사, 바닥 커팅공사, 보일러 공사, 도장공사, 필링공사, 가구공사, 바닥공사, 그리고 미용 기자재 세팅, CCTV, 스피커 공사, 조명공사, 준공청소, 이렇게 진행하는 공정이 잡혀져 있습니다. 저희 미다스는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최적의 공간 계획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미용실 인테리어에 쓰이는 목재는 잘 건조된 국산 제품을 사용, MDF는 국산 고밀도를 사용하여 최종 마감의 퀄리티를 중시하였고, 필름은 LG 방염 필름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설비공사는 배수공사 및 냉온수 시설 및 보온재로 겨울 동파에 안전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전기공사는 기본 5kW 전력으로 용량이 할당되었고 승압은 필요 없는 상황입니다. 콘센트 전기선은 4.0, 조명 전기선은 2.5로 배선 처리하였고 기존 난연 CD관을 사용 안하고 flexible로 사용하여 안전하게 시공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전기 라인 분리와 경대에 들어가는 콘센트 라인 분리를 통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그리고 전기가 과부하가 안 걸리도록 세심하게 진행하였습니다. 공사비 절감을 위해서 한 라인으로 콘센트를 물릴 경우 차후 차단기가 떨어져서 낭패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 드라이기가 2.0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전력을 사용하게 되면 차단기가 떨어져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열펌 기기는 단독으로 공사를 진행하여 안전하게 작업하였습니다. 최대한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전기 라인을 최대한 분리를 하여 최고 10kW까지 쓸 수 있게 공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열펌 기기나 드라이를 사용할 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혹 전기 배분을 하지 않고 승압하라는 말만 하여 필요 없는 전기량까지 승압하여 불필요한 공사비를 지출한 사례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불필요한 용량을 늘릴 경우 기본 요금에 누진세까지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처음 공사부터 전자기기 사용 용량을 계산하여 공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조명공사는 주 조명은 COB 타입 4000켈빈, 4000켈빈은 눈의 피로도를 적게 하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천장에 주 조명은 COB 타입 3인치 30개 정도 매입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레일 설치 후 확산형 레일 조명을 설치를 하고 포인트로 경대에 원형 펜던트를 설치를 하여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계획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미지를 좌우하는 도장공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락카와 에나멜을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휘발성이 아닌 수용성 제품을 주로 사용합니다. 수용성은 친환경 제품이고 몸에도 해롭지 않기 때문에 수용성 제품을 많이 사용합니다. 단점은 오염이 타서 오래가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팅제를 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수성 페인트도 싼 제품부터 단가가 다 틀리고 시공 공정상에서 어떻게 시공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부에서는 페인트 공사는 싸게 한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어떤 제품을 어떻게 시공하냐에 따라서 시공자의 기술력에 따라서 각각의 결과는 다르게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셀프 인테리어의 장점은 가성비인데 숙련된 기술 노하우하고 그냥 셀프하는 거하고 차이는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번 현장에 유럽 미장으로 시공하여 고급스럽고 우아하면서 벽면의 텍스처 그리고 음영의 생동감 있게 표현하여 소형 미용실의 공간의 단점을 고급스럽고 세련미 있게 하고자 전체적으로 유럽 미장으로 시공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이 공간의 공정률은 45% 정도 진행되었고 공사 시작한 지 오늘로써 7일째입니다. 오늘은 페인트 첫날이고요. 이후 공정은 외부 간판, 실내 공정은 가구공사와 바닥공사, 조명공사 후 미용기기 세팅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공정이 끝나고 마감 이후의 준공 영상에서 세부적으로 각각의 공간과 마감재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